아, 오늘 본문은 모세의 생애의 마지막 전쟁이면서 미디안과의 미디안이라는 자들과의 싸움을 다루고 있는 전쟁 이야기입니다. 미디안은 어떤 자들입니까? 미디안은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저주했던 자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영적으로 저주했던 자들이죠. 민수기 이십이 장을 가보실까요? 모압이 이스라엘 자체가 좀 두려웠어요. 심히 두려웠으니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했어요. 그래서 옆에 있었던 사절에 보니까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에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 모압이 어, 미디안에게 가서 아 이거 이스라엘 이거 그냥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되겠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칠 절을 보니까요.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했다. 그러니까 미디안은 좀 보이지 않는 존재였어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발람, 저주를 하는 저주 전문 점쟁이에게 가가지고 복채를 주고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무너뜨리려고 영적으로 저주했던 자들, 그들이 미디안입니다. 그리고 결국 미디안은 어떤 존재가 되었는가? 어, 민수기 이십오 장을 보면요. 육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어, 꾸중을 하기 시작하셨을 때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 한 여자를 데리고 고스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여자죠. 그러니까 이 미디안은요, 그 거룩한 하나님의 그 진영 깊숙한 곳에 들어와 가지고 결국은 그들이 무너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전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아무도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저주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우리가 스스로 더러운 짓을 하면 하나님의 보호에서 벗어, 벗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미디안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저주했던 자들이기도 하지만 결국 거짓으로 유혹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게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부패하게 했던 자가 바로 미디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미디안을 이십오 장 십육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어떻게 해요? 쳐라. 왜요? 십팔 절에 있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습니다. 그래서 미디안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영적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했고 결국 그들을 거짓으로 유혹하여서 부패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치라고 했던 그러한 자들, 자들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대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미디안과의 전쟁은요, 우리에게 이제 영적 전쟁에 대해서 가르쳐주게 되는 본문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치러 나가야 될 전쟁이 영적 전쟁이고, 우리도 지금 치르고 있는 전쟁이 영적 전쟁이에요. 그래서 이 미디안과의 전쟁은 영적인 대적과 싸우는 영적 전쟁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어, 민수기 삼십일 장 오늘 내일 동안 살피면서 영적 전쟁과 관련된 그러한 교훈들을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한 세 가지 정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영적 전쟁에 관해서 대적에 대하여서. 전쟁에는 싸움이 있잖아요. 싸움에는 분명히 누구하고 싸워야 하는가에 대한 주적을 포인트로 잡는 게 중요해요. 누가 우리와 우리의 대적입니까? 누가 우리의 적입니까? 오늘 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 우리의 대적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라의 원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삼 절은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삼 절 마지막 끝에 보니까 누구의 원수? 여호와의 원수. 우리가 싸워야 될 대적은 하나님 나라의 원수이면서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의 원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의 대적이 누군가? 먼저는 미디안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미디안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미디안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디안은 사실은 보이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가 저주하고 있었는지 몰랐단 말입니다. 그러니 미디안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하는 자. 동시에 이스라엘을 거짓으로 유혹하여서 넘어뜨리게 한 자. 그런데 미디안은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있었던 자들이 아니에요. 그죠? 가나안 땅 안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가나안 땅 밖에 있었던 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미디안이 우리의 대적이다. 미디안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대적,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영적으로 저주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거짓으로 유혹해서, 우리를 막 압박해서가 아니라 유혹해서 결국 무너지게 만드는 존재이지만 우리 밖에 있는 대적이란 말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우리에게 주신 땅, 그 우리 안이 아니라 우리 밖에 있는 그러한 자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대적이 누굽니까? 하나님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가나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적은 가나안이다. 가나안의 특징은요, 그들 안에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 누가 있습니까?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은요, 우리 안에 있는 대적이에요. 우리 속에 있는 적이에요. 이 가나안의 특징은 우리 속에 있으면서 어떻게 해요? 가나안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대적했죠. 그러니 가나안, 우리 속에 있으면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자. 그런데 이 가나안의 특징은요, 하나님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서 홍해를 건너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무엇이 되었습니까? 새 사람이 되었어요. 이제 더 이상 이집트의 세상의 노예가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에 남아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은 이 새 사람들을 공격하는 옛사람들인 거예요. 이 새 사람들을 계속해서 괴롭게 하는 옛사람. 그게 바로 가나안이고, 가나안이 우리의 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의 적은요, 이 미디안과 가나안이 합세하여서 만든 그들의 어떤 체계, 그들이 구축해 놓은 어떤 시스템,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이 미디안과 같이, 가나안과 같이, 그리고 미디안과 가나안과 같은 자들이 구축해 놓은 그 시스템과 같은 것들이 너희의 대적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대적도 똑같죠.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아요. 우리의 대적은 누굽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해서 결국 넘어지게 만드는 우리 밖에 있는 적 누굴까요? 사단이에요. 그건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계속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저주합니다. 그리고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해요. 그래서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우리 밖에 있는 적, 사단이 바로 우리가 싸워야 될 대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야 했던 가나안인처럼 우리, 우리에게도 우리 속에 있는 적이 있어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만들려고 하는 대적. 그러면서 결국 우리 안에 새 사람, 새 생명, 예수 생명을 계속해서 공격하고 괴롭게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 누구요? 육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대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요, 사단과 육신들이 만나서 구축해놓은 시스템, 결국 세상에 있는 그런 시스템들, 잘못된 체계, 이런 것들이 우리의 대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사단과 싸워왔고 속에 있는 육신과 싸워왔으며 이 세상 속에 구축해놓은 잘못된 시스템, 세상과 싸워왔어요. 그래서요, 인종차별, 누가 공격해서 싸워서 그것을 인종차별들을 계속해서 제거하려고 했을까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남녀차별, 이런 것들요. 육신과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 잘못된 체계, 그것도 그리스도인들이 계속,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고 나니까 인권이라는 말도 생기고요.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고 나니까요, 존중이라는 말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또 독재, 이런 것들도 그리스도인들이 맞서서 싸워서 그것을 무너뜨렸죠. 공산주의, 이것도 그리스도인들이 맞서서 싸우면서 무너뜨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뭐 이슬람 종교인 혹은 뭐 이런 사람들이 우리의 적인 줄 알고, 그때 그 한번 뉴스에도 났잖아요. 이게 절인지 어딘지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가지고 땅 밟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사당 안에 들어와가지고 뭐 기도하고 이러니까 그분들이 당연히 나가라고 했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있었던 뭐 우상 같은 게 있었을 것 아닙니까? 뭐 형상 같은 게. 그걸 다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냐고 하니까 하나님이 우상을 무너뜨리라고 했다고. 하나님 저건 우리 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적이 아니고요. 복음을 듣고 돌아와야 될 우리의 이웃입니다. 다른 종교를 믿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적, 우리가 그들을 쳐부수고 죽이고 이게 아니고요. 그들은 복음을 듣고 돌아와야 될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의 진짜 적은 사단이에요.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육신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그러면서 이것들과 싸우면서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아, 저, 저거 절에 다니면서 저거 어? 계속 뭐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한다. 저거 적이다 죽여야 된다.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죄가 우리의, 그들 안에 있는 육신이, 그것이 우리의 적이지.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이 적이지. 그들이 우리의 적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영적 전쟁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누가 우리의 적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보이진 않지만 계속해서 우리를 저주하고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 우리 밖에 있는 그것. 이 사단이 지금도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해요. 우리가 뭘 하려고 할 때마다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와 싸워야 돼요. 사단과 싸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육신, 끊임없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고 내 안에 있는 예수 생명, 내 안에 있는 성령을 계속해서 공격하는 내 안에 있는 이 새 생명, 이걸 계속해서 공격하는 육신과 싸워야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세상에 나와서 뭘 해야 되는 겁니까? 사단과 육신이 만들어 놓은 잘못된 체계들이 있을 것입니다. 학교에 가면 그런 것들이 있을 것이고 회사에 가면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들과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싸워가면서 그렇게 나아갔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먼저 누가 대적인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이 영적 전쟁과 관련된 교훈 중에 두 번째는 싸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누가 우리의 대적인지를 알았다면 그러면 그 대적과 누가 어떻게 싸워야 되는가, 이 싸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 대적과 누가 싸워야 됩니까? 영적 전쟁이니까 하나님이 싸워야 됩니까? 하나님은 이 영적 전쟁을 우리 보고 하라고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 전쟁은 하나님이 혼자 하시는 건 줄 알아요. 근데 하나님은 영적 전쟁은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볼까요? 이 영적 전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그러니까 영적 전쟁이니까 하나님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도 보니까요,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켜서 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전쟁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거예요. 구원은요, 출애굽기를 한번 볼까요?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 너희 하는 거 아무것도 없다. 너희 하지 마라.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봐라, 하나님 가만히 있으라 했다. 하나님이 싸운다 했다. 근데 저건 뭘 보여주기 위해서?
구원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 구원받는 거에 있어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한다? 절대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 홀로 하시는 싸움이에요. 그런데 거룩을 위한 싸움, 영적 싸움은 누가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 전쟁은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육 절을 보시면요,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 아마 싸움 잘하는 사람들만 뽑아서 보냈겠죠. 제일 젊고 힘있고 한 사람들을 보냈겠죠. 천 명을 뽑았으니까 정예 부대를 뽑았을 거예요. 그런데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제사장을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냈다. 그들과 함께 보냈다. 그러니까 영적 전쟁은, 구원은 우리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싸움이에요. 근데 영적 전쟁은요, 거룩을 위한 영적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성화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기도 하고 우리의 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뭘 들려보냈어요? 성소의 기구, 거룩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소의 기구가 뭐 언약궤, 법궤였을 수도 있고 우림과 둠밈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쨌든 이건 뭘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나팔을 들려보냈을까요? 민수기 십 장을 가보시면요, 구 절을 보면 나팔은 이런 거예요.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나팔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불러오는 거예요. 특별히 너희 땅에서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들과 싸우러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무장해서 싸움 잘하는 사람들 뽑아가지고 나가지만 거기 나가서 어떡하라는 거예요? 내가 싸우긴 하지만 나팔을 크게 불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거룩한 성소의 기구와 나팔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전쟁은요, 잘하는 사람들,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잘하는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싸움을 할 때에 중요한 것이 우리의 것을 가지고 싸워야 되지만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대요. 그러니까 이 천 명들은 뭐 들고 나갔을까요? 맨손으로 나갔겠습니까? 자기의 무기를 들고 나갔겠죠. 뭐 돌팔매질을 잘하면 돌을 들고 나갔을 것이고, 칼질을 잘하면 칼을 들고 나갔을 것이고, 뭐, 뭐 막대기를 들고 나갔든 뭐 뭘 들고 나갔든 자기의 것을 가지고 갔을 것 아닙니까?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내 것을 가지고 싸워야 되는 게 분명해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싸워야 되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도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성소의 기구, 아마 우림과 둠밈이든 아니면 언약궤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된 것이겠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신호나팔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불러오는 것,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게 하는 건 뭐죠? 기도예요. 그러니까 싸움을 할 때 반드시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싸우지만 또한 말씀과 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싸울 때 싸우도록 주신 것, 그것을 반드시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서요, 예를 들어서 지금 예수님께서 싸우실 때도 분명했습니다. 예수님이 싸움을 하실 때 어떻게 하셨죠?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싸울 때 어떻게 하셨죠? 그 속에서 혹은 밖에서 사단이 계속해서 말할 때에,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갑자기 어떤 사람하고 관계 속에서 관계 어려움이 생겼어요. 미워 죽겠어요. 이러면 안 되는지 알면서도 막 미운 거예요. 그러면 내 속에서 저거 봐라, 저 인간 저거 봐라, 이렇게 사단이 공격하거나 아니면 우리 속에서 아 저거 저거 저 뭐 저런 게 다 있나, 아, 진짜 저 인간도 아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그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가지고 싸워야 돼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원수도 사랑해라 말씀하셨다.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셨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사단이 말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싸웠듯이 이렇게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싸우지만 우리는 뭐 인내를 잘하는 성품에 따라서 인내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뭐 자기가 가진 강점들이 있겠죠. 그것을 가지고 싸워요. 그렇지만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 이 그들의 싸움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 또한 동일합니다. 우리도 지금 영적 전쟁을 할 때 기도만 하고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과 함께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서 싸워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까요? 이 전쟁과 관련해서 영적 전쟁은 승리에 대해서 뭐가 승리냐? 영적 전쟁에서 아 승리해라, 우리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승리하세요, 승리했습니다, 이런 얘기 많은데 뭐가 승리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전쟁에서 이들은 완전하게 적을 제압했고 제거했습니다. 칠 절을 보면요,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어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남자 다 죽였으면 이긴 건 아닙니까? 완전히 이긴 건 아닐까요? 그리고 팔 절을 보면요, 병사들을 죽인 게 아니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 다섯 왕을, 완전히 다 끝난 거예요. 왕을 죽였어요. 미디안의 왕들, 에위, 레겜, 그리고 저 수르. 수르는 누굴까요? 이스라엘 진영 깊숙이 들어왔던 그 여인, 고스비라는 여인의 아버지잖아요. 수르도 죽였어요. 뭐 좀 이름이 좀 그래요. 수르, 후르, 뭐 레바, 뭐 이런 자들 다 죽였어요. 거기다가 이제 누구까지요? 발람까지 다 죽였어요. 이러면 와 하고 승리했다. 그래서 돌아올 때 막 환영해줘야 되는 건 아닐까요? 그런데 오늘 십사 절을 보시면요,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뭐 했어요? 화를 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을 제압하여 이기면 승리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 거기서 전쟁을 멈췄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더러움을 완전히 제거해야 승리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러움을 완전히 제거해야지. 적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불편함이 사라지고 거룩이 우세해지는 것이 승리가 아니고요. 완전히 거룩해지는 것, 더러움을 완전히 제거할 때까지 싸우는 것, 그게 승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시면요, 모세가 화를 낸 이유를 말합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 다 살려줬냐? 그 여자들이 누구예요? 미디안 여자들이 이스라엘 백성 남자들과 행음했던 여자들이잖아요. 그 다 살려줬냐? 그리고 십육 절도 보면요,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였어야 되는 것 아니냐. 이건 지금 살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뭐, 하나님 뭐 살인을 좋아, 그게 아니라 지금 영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거예요. 더러움들은 완전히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승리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우리가 눌러서 이제 거룩이 우세해지는 정도가 승리가 아니고요. 우리 속에 있는 더러움을 완전히 제거해야 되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을 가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에 있습니다. 시작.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않아요. 피 흘린다. 피는 생명이잖아요. 둘 중에 하나가 완전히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죄나 더러움 그리고 대적과는, 사단과는요, 휴전이나 협정이 결코 있을 수 없어요. 오직 서로를 향한 악감으로 죽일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속에 죄와 싸울 때 어떤 사람 보면, 아, 나는 게으름과 싸운다. 혹은 어떤 사람은 나의 거짓됨과 싸운다. 어떤 사람은 나의 강팍한 심령과 싸운다. 그러면 어느 정도 압도적으로 이제, 아, 뭐 이 정도면 내가 됐겠지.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근데 거룩의 싸움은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휴전이 없어요. 이 정도 하면 내가 이제 뭐 압도했으니 이 정도 하면, 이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피 흘리기까지, 내가 피 흘리든지 저기가 피 흘리든지 죽을 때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완전히 제거할 때 그때 하나님의 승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기 때문일까요? 여호수아서를 가보시면 십일 장에 가보시면요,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 아낙 거인들 말하는 거예요. 거인들, 아낙 사람들을 멸절했어요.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다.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는 것은 그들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이나 그들이 주로 생활하는 곳에서 그들이 떠나갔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 아낙 사람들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어요. 그럼 압도했으면 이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까지 가가지고 그들을 쳤으면, 완전히 멸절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들의 삶에 봤을 때 뭐 예루살렘과 헤브론과 이 지역에 이제 우리가 주로 살고 있는 이곳, 이곳에서는 밀어냈으니, 그리고 저들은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위협적이지도 않고 이것 때문에 내가 넘어질 일이 없을 것 같으니 그냥 거기에 남아있는 거 그냥 내버려 뒀단 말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났어요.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어떤 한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면서 그 한 사람 때문에 도망해요. 그가 누굴까요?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과 말할 때에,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사람 누구요? 골리앗. 근데 골리앗이 어디 사람이라고 말합니까? 가드 사람. 만약에 여호수아가 그때에 완전히 그들을 멸절했다면 가드에 남아있었던 아낙 자손의 후에 골리앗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꼼짝 못하게 할 일은 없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 이 정도면 됐다 하고 내버려뒀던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골리앗이 되어서 우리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그래서 승리는 그냥 거룩이 더러움과 불경건을 압도하는 정도, 우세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러움을 완전히 제거하고 그리고 진영 밖에서 그들의 정결함을 다시 유지하여서 우리가 완전히 거룩해진 것, 그것이 바로 승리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이 더러움 때문에 불편함이 사라지고 그리고 이 거룩함이 우세해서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더러움을 제거하는 것, 그게 바로 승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미디안 전쟁을 통하여서 영적인 전쟁에 대한 원리를 배우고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그들의 평생을 영적 전쟁, 가나안 땅에서 영적 전쟁을 할 거예요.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내 생활, 내 삶, 이곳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의 적이 누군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요, 이 전쟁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무기를 가지고서 말씀과 기도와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서 최선을 다해서 싸워야 돼요. 언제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하나님이 깨끗하게 됐다라고 말할 때까지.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전쟁은 여리고성부터 시작되었던 모든 전쟁은 헤렘 전쟁이었어요. 헤렘이란 완전히 멸절하여 하나님께 바친다라는 뜻이에요. 막 살인을 너무 심하게 한다 이게 아니라 더러움을 제거하는 영적인 의미를 주고 있는 전쟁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영적 전쟁 가운데 있어요. 미디안이 우리도 몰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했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잘 되면 잘 될수록, 행복한 우리 교회가 행복하고 기쁨이 있고 뭔가 잘 되면 잘 될수록, 행복한 우리 교회 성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뭔가 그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 악한 사단이, 그리고 우리 속에서 육신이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항상 깨어서 거룩해질 때까지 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